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오푸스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<laughs> 안 나네. 요새 계속 다른 게임만 하고 있다 보니까 저 내용은 본 것 같은데? 이렇게 재료 다 한 거 아니구나. 이건 다 했네요? 이건 다 했는데 얘가 아, 이거 햄미스 시티 어디지? <laughs> 햄미스 충돌. 아, 얘는 막 서로 싸운 것까지 하고 끝낸 거야? 어디가, 여기가 햄미스였나? 햄미스 시티에 있다고 했는데, 아, 이거 원래 음악이 안 나왔었구나. 오늘따라 되게 어색하네요. 음악이 원래 안 나왔나 싶기도 하고, 아, 여기서 어떻게, 어디로 가야 되지? 햄미스 시티. 햄미스 시티로 가서까지만 있고 뭐 어떻게 할 건지는 내용이 없는데, 어디로 가냐? 아, 다리 건너서 가야 되나? 아, 맞아. 그때 보니까 댓글에, 그 뭐지? 영혼석 구하는 거 혹시 현질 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봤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? 라는 말을 대충 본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. 현질 아니면은 영혼석을 왠지 못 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댓글을 딱 보니까. 그래서 아, 그렇게 되면은 좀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 영혼석을 막 현질해가지고 엄청 산 다음에 <laughs> 해야 된다는 건데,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? 그래서 그냥 볼 수 있는 것까지만 보고 스토리는 일단 메인 스토리는 다 보고요. 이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, 아니 이거 어디에 있다고도 정확히 얘기가 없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 길이 여기가 끝 아닌가? 처음에는 그 영혼석이 엄청 잘 나왔었는데 지금은 뭐 나오지도 않고. <laughs> 어? 철조망? 아! 그럼 잘하면 여기 근처에 있지 않을까? 이쪽은 못 가네요. 그러면 저쪽으로. 영혼이 많다. 약병관리센터. 이게 분명히 환원에도 왠지 있을 것 같고. 오, 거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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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봐. 저 재료는 어디서 찾아야 되지? 여기 뭐가 되게 많네요, 진짜. 영혼이 엄청 많아. 여기로, 아, 나가면 돌아가는 길이네. 길이 좀 애매한데? 이거 아까 왔던 길이고. 정확히 어디에 있다는 걸 알려주지 않아서 일단 돌아가자. 어? 페이 나간 거 아니야? 스노우 기어 끼고? 헉, 설마 떠났다거나 자기가 재료 찾으러 나가나?
로켓 19호를 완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냉각장치에 사용되는 냉각기체야. <laughs> 네가 알고 있어? 나 여기저기 막 다 찾아다녔는데? 우연히도 동면하던 내가 그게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. 내가 처음 눈을 떴던 교회 지하 저장고는 아직 무사할 거야. 그러니 내가 어떻게든 찾아볼게. 마지막으로 무녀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 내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어. 다시 말하지만 무녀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야. <laughs> 하지만 무서워하지 마. 내가 곁에 있잖아. 며칠 안으로 돌아올게. 널 만나서 정말 고마웠어. 그러게, 좀 있을 때 좀 잘하지. <laughs> 왜 이렇게 뭐라 해. 내일 돌아올 수 있을까? <laughs> 거리도 멀고 하면은. 아, 로켓. 얘는 로켓을 못 고치죠? 로켓 다 모았는데? 지금 만들 것도 없어요, 딱히. 뭐지? 뭘 이렇게 많이 찾았어? 아, 로켓 목걸이? 아, 광고 봐봤자 한 개밖에 안 주거든요? 이거 진짠가 봐. 현질에서. <laughs> 야, 심하다. 되게 감동적인 게임에서 갑자기 돈을? <laughs> 이거는 뭐였죠? 아, 간판. 혹시 조금이라도 얻은 것 중에 할 수 있는 게 지금 두 개 갖고 될 만한 거 없을 것 같은데? 얘 뭐가 또 모자라? 아, 나사 세트? 야, 많이 모자르네. 기억도 거의 조금 남았다. 일단 잡시다. 지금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페이가 없어가지고. 페이가 없는데 뭘 하지? 냉각장치도 알아서 찾아온다 그랬고. 그리고 그 스노우기어 없으면은 어디 멀리 못 나가서 할 게 없는데? <laughs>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? 분명 질질 짜면서 돌아오겠지. 그동안 햄리스시티 교회로 가서 아직 남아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봐야겠어. 아, 햄리스시티 교회? 가지요, 그러면. 할 것도 없으니. <laughs> 여기서 그냥 이것저것 재료를 찾으면 되나봐요. 그럼 위로밖에 갈 데가 없단 말이야?
그러면 왼쪽 교회가 그 다리 아니었나? 그쵸? 햄미스시티 교회가 아마 그 다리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, 그럼 뭐야? 아까 갔던 길이랑 똑같은데? <laughs> 대로. 햄미스시티 중심부를 가로지르는 대로를 따라, 아, 응? 알고 보니 일로 가는데 교회가 아니고. <laughs> 그럼 난 또 한참을 돌아. 어휴. 이 게임을 빨리빨리 끝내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, 아, 시네. 맞네, 맞네. 이 게임을 계속 해야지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다가 다른 게임이랑 계속 합쳐가지고 이거 순간 잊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순간 계속 뭐 생각하는데 이번에 게임 뭐하지? 뭐하지? 막 생각하고 있는데 뭔가 자꾸 하나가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안 했나? <laughs> 근데 딱 보니까 얘 안 끝냈더라고요. 전 이 게임 다 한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나 이 게임 다 했구나 해가지고 막 다른 게임 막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해야 되지? 다른 게임 다 끝내고 나니까 이제 뭐 해야 되지? 하고 막 게임 보고 있는데 <laughs> 아직 안 한 게 있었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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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기 옆에 영혼 진짜 많은데 왜 못 들어가는 걸까? 요즘 모바일 게임을 계속 보고 있는데 딱히 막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 많이 없더라고요. 여기 햄미스시티 교회 아닌가? 요즘은 스팀이 좀 더 재밌는 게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모바일이 재밌으면은 뭔가 스팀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 절로 갈 수 있을까? 수은 항공 공방? 여기? 왜 이런 데 못 갈까? 지구교 북쪽. 내려가면 뭐 없는데? 이게 달아서 저기 뭐 내려가서 뭐 연결된 길이 있거든요? 근데 저길 가려면 길이 <laughs> 일로 가는 게, 아니 무슨 옷만 잔뜩 챙겨. <laughs> 이게, 저로 어떻게 갈 수 있는 방법이, 여기가 시내 쪽이 아닌가? 또 돌아왔죠? 그러면 이쪽이 아니라 저 위인가? 에고 에고. 애들이 많아. 쫓아오는 거야? 응. <laughs> 얻은 것도 없이 일단 돌아가 보자. 페이 왔을려나? 왜 안 왔을 것 같지? 이틀 후. 아, 그냥 아예 이틀 후가 돼버렸네요? 이틀 후. 헉? 영혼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? <laughs> 날 떠난 거야. 페이 성격으로는 떠났을 것 같진 않은데. 나흘. 혼자서 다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재료 찾아와서 다시 또 만들고. 일주일 후. <gasps> 얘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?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와 있나? 햄미스시티보다 멀리 있는 곳이라고? <gasps> 그러면 오래 걸리겠네. 햄미스까지 가는 것도 캠프를 이용해서 가잖아요. 거기에 재료가 없는 거 아니야? 없어가지고 계속 돌아다니고 찾는 건가?
얘 그래도 뭐야. 페이랑 같이 있는 거 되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네. <laughs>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라니까. <laughs> 진짜 페이 불쌍하잖아. 지금 할 수 있는 게 당연히 얘는 로켓을 못 만드니까 로켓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도 없고요. 자자 그냥. <laughs> 북쪽 교회? 오래된 동면에서 깬 후 지구교 성산에서 내려왔다고 말했지. 악튜러스 길을 걸어 내려가 마을을 지나니 오푸스 공장이 보였다고 하던데. 악튜러스. <laughs> 저기 가려면 어디로... 말크스는 아닐 거야. 여긴 당연히 아니고. 아, 나 헷갈리는데, 길? 악튜러스 길을 걸어 내려가 마을을 지나니 오푸스 공장이 보였다. 그러면 악튜러스 길로... 일단 지도를 쓸 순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지도 안 쓰고 갈 만한 그런 길인 것 같던데? <laughs> 이쪽! 어디였더라? 이렇게 가는 거였나? 근데 얘 스노우 기어 없는 거 아닌가 봐? 페이가 가져갔는데. 어? 뭐야, 바로 왔어. 근데 22? 아까 01이라 그러지 않았나? <gasps> 와우. 와우, 와우. 여기 처음 와보는 곳 맞나봐요. 나무? 건반, 건반. 교회의 오르간 건반. 교회에서 음악이 사라지리라곤 상상도 못했어. 근데 영혼석 4개 갖고는 안 되는데. <laughs> 와, 5시간? 어? 액자?
손상된 그림, 액자는 낡아서 떨어져 나간 것 같아. 다행히도 그림 자체는 멀쩡해 보여. 그려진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? 뭔가 행성하고 관련된 것 같은데? 아, 영혼석 적은데. <laughs> 좀만 더 주면 더 좋겠다. 저게 흔하게... 응? 저게 처음엔 진짜 흔했거든요? 언젠가부터 잘 안 구해져가지고. 화장터? 뭐지? 배지? 고온으로 인해 손상된 배지야. 우리 공장 로고가 간신히 보이네. 헉! 어? 화장터인데? 우리 공장 로고가 보인다고? 그러면 공장 사람 직원 누군가가 혹시... 여긴 처음 와보는 길인데 어떻게 잘 왔네요? 그럼 여길 따라 이렇게 가면은 악튜러스인가? <laughs> 모르겠네. 우주 장례 재단. 아, 여기서 길이 끝이야? 어디? 아니네, 갈 수 있네.